여러분, 안녕하세요. AI 발전 속도 때문에 내 일자리가 사라질까 걱정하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저는 오늘 그 불안을 희망으로 바꿀 AI에 절대 대체되지 않는 미래 직업 5가지 핵심 영역을 명확히 제시해 드리고자 합니다. AI는 도구일 뿐 이 5가지 영역이야말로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가치를 증명하는 무대입니다. AI가 대체하지 못할 첫 번째 영역은 바로 인간의 감정을 다루는 심리 및 정신건강 전문가입니다. AI는 데이터를 분석하지만 타인의 깊은 슬픔에 공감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치유 과정을 이끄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심리상담사, 정신과 의사 등은 AI가 결코 넘볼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영역입니다. 두 번째는 복잡하고 새로운 윤리적, 법적 문제를 다루는 규제 전문가 및 법률가입니다. AI 시대에는 자율주행차 책임, AI 창작물 저작권 등 과거 판례가 없는 새로운 가치 판단이 필요하며 미래를 위한 사회적 합의와 규제를 설계하는 일은 오직 인간 정책 전문가의 몫으로 남습니다. 세 번째 영역은 인간의 경험과 미각을 극대화하는 하이엔드 창작 전문가입니다. AI가 만드는 것은 패턴의 조합일 뿐 최고급 셰프, 명품 디자이너, 아티스트 등은 고객의 미묘한 취향을 파악하고 개인화된 최고 수준의 미적 가치와 감동을 창조하여 더욱 각광받을 것입니다. 네 번째는 리더십과 동기부여를 담당하는 경영 전략가 및 조직 문화 전문가입니다. AI는 효율성만 제한할 뿐 위기에 빠진 팀원에게 용기를 주고 부서들을 하나의 비전 아래 결집시키는 인간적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미래의 방향을 제시하는 리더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AI를 설계하고 인간의 니즈에 연결하는 AI 기획자 및 프롬프트 엔지니어입니다. AI를 움직이는 것은 결국 인간이 던지는 질문의 질입니다. 이들은 AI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I에게 가장 적절하고 창의적인 지시를 내리는 전문가입니다. 문제 해결 능력과 인간의 의도를 기술로 번역하는 능력을 핵심으로 갖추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AI에 대체되지 않는 미래 직업들은 공감, 윤리, 창조, 영감, 질문하는 능력 등 기계가 가질 수 없는 인간 고유의 능력을 핵심으로 삼습니다. AI 시대의 생존은 기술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이 고유한 능력을 더욱 깊이 있게 갈고 닦는 데 달려 있습니다. 발표를 마무리하며 위대한 과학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명언을 공유합니다. 지식보다 중요한 것은 상상력이다. AI가 지식의 영역을 책임질 때 우리는 상상력의 영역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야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미래 설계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